주님 앞에 나오신 모든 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들과 함께 우리 눈을 맞추면서 한번 인사를 나누실까요? 주님이 당신과 함께 하십니다. 당신은 주님의 기쁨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어느덧 이천이십오 년 마지막 달인 십이월이 코앞에 다가왔습니다. 세월이 참 빠른 것 같습니다. 세월이 화살과 같이 빠르다라는 것을 참 이렇게 실감하는 계절입니다. 아, 반면에 또 더, 어, 우리가 느끼는 것은 세상 돌아가는 속도가 아, 현기증이 날 정도로 뭐 빨리 돌아갑니다. 아, 너무 빨라요. 여러분 혹시 그 지구 종말 시계라는 것을 아십니까? 어, Doomsday Clock이라고 하는 건데요. 미국의 핵과학자들이 인류 멸망이 언제까지 될 것인가, 남은 시간이 얼마인가를 경고하기 위해서 만든 상징적인 시계인데요. 천구백사십칠 년에 처음에 만들었을 때는 이 자정 칠 분 전이었습니다. 근데 지금 이천이십오 년 오늘 십일월 마지막 날인데, 아, 지금은 시계가 어, 어디를 가리키고 있을까요? 자정 구십 초 전입니다. 그러니까 약 일 분 삼십 초 남았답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어떤 시간을, 초를 세는 것이 무의미하다. 아, 그러니까 위기감이 이제 고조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현실을 보면, 어, 지금 뉴스를 보니까 종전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만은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 또 중동의, 아, 은, 끊이지 않는, 보이지 않는 분쟁, 또 여름에는 타들어갈 것 같이 덥고 겨울에는 얼어 죽을 것 같이 추운 그런 이제 기후의 재앙. 게다가 이제 에이아이의 인공지능이 나왔는데 이 에이아이 인공지능이, 어, 인간의 통제를 벗어날 것 같다라는 그런 이야기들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의 모든 지표들이, 어, 위기가 있다, 끝이 보인다라는 그런, 어, 경고의 아우성이, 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불안해하는 것입니다. 생-, 서점에 가면은 생존에 관련된 책들이 좀 쌓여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살아남을까? 어떻게 하면 내 자산을 지킬까? 내 자산은 안전할까? 아, 전전긍긍하는 것이죠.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저는 여러분에게, 아, 진짜 선물을 드리고 싶습니다. 세상이 줄 수 없는 위대한 하나님의, 아, 평강을 선물로 드리고 싶습니다. 종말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인 것입니다. 예전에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만은 종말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내시는 가슴 벅찬 초대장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종말을 생각하면 두려우십니까? 아닙니다. 오늘 예배를 통해서 그 두려움이 설렘으로 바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이 주시는 가득 찬 기대로 가득 차는 그런 여러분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상 사람들에게 종말은 멸망의 날이지만 우리 믿는 자들에게는 그날은 완성의 날입니다. 예수님을 만나는 최고의 결혼식이 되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혼란한 이 시대에 흔들리지 않는 영적 기준을 세우고 다시 오실 주님을 기쁨으로 맞을 준비를 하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권면을 드립니다. 그렇다면 이토록 급변하는 시대, 우리는 무엇을 조심해야 할까요? 전쟁일까요? 기근일까요? 무엇을 조심하면 될까요? 예수님은 전혀 다른 진단을 내리십니다. 오늘 보면 삼십칠 절 말씀입니다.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여러분, 노아의 때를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우리는 노아의 시대? 그럼 노아의 시대에는 아주 흉악하고 눈만 뜨면 살인이 막 판을 치는 그런 악한 끔찍한 범죄자들이 가득한 곳이었을까? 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물론 죄악이 가득한 세상이었습니다. 아, 그러나 우리가 생각한 건 그렇게 막 무법천지의 세상은 아니었을 텐데, 어쨌든 성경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아, 하지만 예수님이 지적하신 것은 어, 어, 그들의 치명적인 진짜 문제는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그들이 죄가 많았고 끔찍한 혼돈한 세상이었다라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삼십팔 절 말씀을 한번 볼까요? 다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홍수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라고 말합니다. 자, 질문 한번 드리겠습니다. 먹고 마시는 게 죄입니까? 장가들고 시집가는 게 죄입니까? 아닙니다. 이건 죄가 아닙니다. 이건 하나님이 주신 일상입니다. 축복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걸 지적하고 계시는 거예요.
왜 지적하셨을까요? 그 해답이 삼십구 절에 나옵니다. 홍수 나기 전에 사람들이 다 깨닫지 못하였다라는 것입니다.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기 전까지 깨닫지 못했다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는 이 시대를 꿰뚫는 영적 진리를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가장 무서운 심판은 고통이 아니라 죄에 대한 무감각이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무려 노아는 백이십 년 동안 산꼭대기에서 배를 건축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백이십 년 동안 망치 소리가 쿵쿵쿵 계속 울렸습니다. 그 소리가 이 백이십 년 동안 계속된 것이죠. 그 망치 소리는 단순한 소음이 아니었습니다. 그 시대의 사람들에게 보내는 하나님의 사랑의 경고였습니다. 돌아오라라는 메시지였죠. 돌이키라는 설교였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그 소리를 듣지를 못했습니다. 왜 듣지 못했을까요? 너무 바빴기 때문입니다. 돈 버느라고 바빴습니다. 집 넓히느라고 바빴습니다. 맛있는 거 먹고 좋은 거 보느라고 바, 즐기느라고 바빴습니다. 일상의 달콤한 마취제에 취해서 영혼이 잠들어 버린 것입니다. 여러분, 하인리 법칙이라는 것을 아십니까? 어, 하인리 법칙이라는 것은 큰 대형 사고 하나가 일어나기 전에 반드시 징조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한 건의 이 대형 사고 전에 스물아홉 건의 작은 사건 사고가 있고, 그리고 그 전에 삼백 건의 사소한 징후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영적인 세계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어느 날 갑자기 믿음이 파산하지 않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가정이 깨어지질 않습니다. 하나님은 계속해서 사인을 보내시는 것이죠. 기도가 막힙니다. 예배가 지겨워집니다. 말씀이 귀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감사가 사라지고 짜증이 늘어납니다. 별거 아닌 일에 마음이 상하고 분노하는 것입니다. 이것들이 바로 영혼의 적색 경보인 것입니다. 빨간불이 들어온 것이죠. 삼백 번의 징후인 것입니다. 너 지금 위험하다. 너 지금 잠들었다. 깨어나라.
주님의 음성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천이십오 년 끝자락에서 한 달 남았는데 여러분의 영혼을 정직하게 진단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일상은 평안입니까? 마취제입니까? 나는 살인도 안 했고 도둑질도 안 했고 나는 나쁜 짓도 안 했어, 괜찮아, 이렇게 안심하고 있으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 가슴이 뛰지 않고 죄에 대해 아파하는 마음이 사라졌다면 여러분은 지금 이미 위험한 것입니다. 개구리를 서서히 데워지는 물에 넣으면 따뜻해서 좋아해서 헤엄을 칩니다. 그러다가 죽, 결국은 뜨거운 물에 죽는 것이죠. 지금 세상의 문화에 우리가 서서히 삶아지고 있는 건 아닌지 우리를 생각해 봐야 됩니다. 스토, 스마트폰에 빠져서 또는 쾌락에 젖어서 영적으로 삶아지고 있는데도 따뜻하다, 좋다 이렇게 하고 있지는 않는지 우리 자신을 한번 점검을 해봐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믿음으로 결단하는 우리가 되면 좋겠습니다. 우리 영혼을 잠들게 하는 세상의 모든 달콤한 유혹들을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 내려놓겠다라고 결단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취하게 하는 마취제 같은 주사들을 뽑아버리고 영적인 잠에서 깨어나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먹고 사는 문제 중요하죠. 그러나 먹고 사는 문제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 영혼이 죽고 사는 문제인 것입니다. 일상의 분주함을 멈추고 하나님의 경고에 귀를 기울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권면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제 종말에 대해서 궁금해하는 것이 딱 한 가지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읽으면서 궁금해합니다. 다들 질문을 해요. 그래, 그러면 언제입니까? 언제 오십니까? 우리가 이렇게 영적으로 잠들어 있다면 차라리 하나님께서 정확한 날짜를 알려주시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한단 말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단호하게 말씀을 하십니다. 삼십육 절입니다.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참 이상하죠? 알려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얘들아, 이천삼십 년 십이월 이십오일 날 내가 간다.
이렇게 딱 정해주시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면 우리가 이천삼십 년 십이월 이십오일 준비를 얼마나 기가 막히게 주님 오신다고 막 그러고 하고 있겠습니까? 근데 왜 철저히 비밀로 하셨을까요? 이 말씀 속에는 반드시 우리가 기억해야 할 중요한 영적 원리가 숨겨져 있습니다. 그 날을 감추신 것은 모든 날을 종말처럼 거룩하게 살라는 하나님의 배려요, 사랑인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의 본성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초대교회 위대한 스승 성 어거스틴은 이런 명언을 남겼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지막 날을 숨기신 이유는 우리가 모든 날을 마지막 날처럼 살게 위함이다. 정말 맞는 말 아닙니까? 만약 여러분이 죽는 날짜가 정확히 자, 십 년 뒤라 그리고 알려졌으면, 자, 여러분이 나는 십 년 뒤에 죽는다 이렇게 정확하게 알았다고 치자고요. 그러면 남은 십 년을 경건하게 살까요? 진짜 남은 세월이 얼마 안 남았, 진짜 하나님 앞에 가기 전에 경건하게 살아야 되겠다. 그럴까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아마 구 년 십일 개월 동안은 자기 마음대로 살 겁니다. 죄도 짓고 방탕하게 살고 그러다가 죽기 딱 한 달 전에 교회 나올 겁니다. 그리고 회개한다고 눈물을 흘릴 겁니다. 여러분, 이게 신앙일까요? 아닙니다. 이거는 하나님과 거래하는 것입니다. 이건 얄팍한 계산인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하고 거래하고 싶어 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동행하고 싶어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계산적인 신앙을 원하지 않으시고 순결한 신부의 신앙을 원하시는 것입니다. 과거에 우리가 천구백구십이 년 다미 선교회를 기억하시죠? 날짜를 안다고 어, 그들이 떠들었던 그들의 결말이 어땠습니까? 날짜를 알아요. 구십이 년 시월 며칠을 온다고 막 그러다가 불발돼서 십이월 며칠 온다고 막 그랬죠. 그 결과 가정이 파탄나고 자살을 하고 사회적인 혼란 다 가짜였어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날짜를 말하는 단, 것은 다 가짜입니다. 진짜 사랑은 날짜를 묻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연인들이 우리 며칠 뒤에 헤어져 그러면서 사랑하는 연인들 봤습니까? 오늘이 마지막인 것처럼 사랑하는 것이 참된 연인인 것이죠. 오늘이 마지막인 것처럼 뜨겁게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게 진짜 관계인 것입니다.
제가 최근에 읽은 어, 감동적인 예화가 하나 있습니다. 치매에 걸린 아버지를 지극히 어, 돌보는, 모시는 아들이 있었습니다. 아버지가 치매가 심해가지고 아들을 전혀 알아보지 못합니다. 그래서 아들이 가서 아버지한테 이렇게 밥을 떠먹여주면, 당신 누구쇼? 고맙소. 그래요. 아버지 막내예요. 그러면은 못 알아듣는 거예요. 다음날 또 가서 목욕을, 아버지 목욕을 시켜주면 아버지가 하는 말이, 누군데 나한테 이렇게 잘해줘요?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아들은 매일 웃으면서 대답을 합니다. 아버지, 저 막내 아들이에요. 주변 사람들이 안타까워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여보게, 아버지가 자네를 알아보지도 못하는데 매일 찾아가는 게 무슨 소용인가? 그때 아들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아버지가 저를 모르는 건 상관없습니다. 제가 아버지를 아니까요. 제가 아버지를 제 아버지라고 아는 것은 천지가 개벽해도 변하지 않는 사실이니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 아들의 고백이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님이 언제 오실지 모르지만 중요한 것은 시간이 아니라 관계인 줄 믿습니다. 주님이 나를 아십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그러면 되는 것입니다. 내가 주님 안에 있고 주님이 내 안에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언제 오시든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주님, 저는 날짜에 관심이 없습니다. 오직 저는 주님께만 관심이 있습니다. 이것이 진짜 믿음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시간에 종말을 살아가는 미래에 대해 쓸데없는 호기심을 내려놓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는 그런 사람이 없습니다만은 점쟁이 찾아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또 유튜브 가짜 예언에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일 주님이 오신다고 할지라도 오늘 주님과 손잡고 동행하는 그 한 사람, 그 한 사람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많은 성도들이 오해를 합니다. 주님 오실 때가 되었으니 세상 일 다 끊고 산속에 들어가서 금식하며 하늘만 쳐다보면 기도하는 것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절대로 아닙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가르치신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오늘 보면 사십 절과 사십일 절 말씀을 주목해 보십시오. 여기 아주 중요한 단서가 있습니다. 그때 두 사람이 밭에 있음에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두 여자가 맷돌질을 하고 있음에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니라.
여러분, 주님이 임하시는 장소가 어디입니까? 거룩한 성전 한 복판이었습니까? 기도원 골방이었습니까? 아닙니다. 밭이었고 맷돌질 앞이었습니다. 이것이 어디입니까? 바로 치열한 삶의 현장인 것입니다. 땀 흘려 일하는 일터이고 밥을 짓는 부엌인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본문에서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한 분명한 영적인 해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깨어있다라는 것. 깨어있는 것은 특별한 종교적 이벤트가 아니라 내게 맡겨진 거룩한 자리에서의 성실함이다라는 것입니다. 한 사람은 밭을 갈다가 천국을 갔습니다. 한 사람은 맷돌 갈다가 천국 갔습니다. 이 말이 무슨 뜻입니까? 주님은 우리가 일상의 자리에서 성실하게 땀을 흘릴 때 찾아오신다라는 것입니다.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에게 제자가 어느 날 물었습니다. 선생님, 만약 예수님이 내일 오신다면, 예수님이 재림하신다면 무엇을 하시겠습니까? 기도를 하시겠습니까? 루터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내일 주님이 오신다 해도 오늘 한 그루의 사과나무를 심겠다. 누구가 말하는 것과 비슷하죠? 이게 무슨 말입니까? 포기하겠다는 말입니까? 아닙니다. 내일 세상이 끝나도 오늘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준 사명의 나무, 일상의 나무를 심겠다라는 뜻입니다. 학생은 공부하는 것이 사과나무를 심는 것입니다. 주부는 밥을 짓고 청소하는 것이 사과나무를 심는 것입니다. 직장인은 정직하게 일하는 것이 사과나무를 심는 것입니다. 제가 아는 한 목사님 교회의 권사님 이야기를 들었는데요. 이분은 연세가 여든이 훌쩍 넘었는데 주일마다 남들보다 한 시간씩 일찍 오셔가지고 교회의 유리문과 계단의 이 난간 손잡이를 닦는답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권사님 관절도 안 좋으신데 젊은 사람들한테 시키세요. 그만하세요. 이렇게 말을 하면 이 권사님이 막무가내요. 말려도 막무가내요. 비가 와도 눈, 날씨가 안 좋아도 계속 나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웃으면서 말합니다. 목사님, 이 문이 주님이 들어오시는 문이잖아요. 오늘 주님이 오실지도 모르는데 문에 손자국이 묻어있으면 되겠습니까? 신랑 맞을 준비는 신부가 해야죠. 그러더랍니다. 여러분, 이 마음이 깨어있는 영성인 것입니다. 두려워서 벌벌 떠는 게 아닙니다. 설레는 마음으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내가 있는 곳을 닦고 또 닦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직장에서 상사가 보지 않는다고 요령 피우지 마십시오. 주님이 보고 계십니다. 가정에서 나는 늙어서 쓸모가 없어 이렇게 한탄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자녀를 위해서 짓는 따뜻한 밥 한 그릇이 바로 거룩한 맷돌질인 것입니다. 여러분이 손주를 위해서 해주는 기도 한마디가 바로 거룩한 밭을 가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이 내 인생의 마지막 날인 것처럼 일하십시오. 오늘이 내 아내, 내 남편을 볼 수 있는 마지막 날인 것처럼 사랑하십시오. 그 성실한 하루하루가 쌓여서 천국까지 닿는 믿음의 사다리가 될 것입니다. 그러나 성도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마지막으로 중요한 질문을 하나 하게 됩니다. 과연 우리가 천국에 들어가게 되는 것은 내가 주님의 손을 꽉 잡고서인가? 아니면 주님이 내 손을 놓지 않아서인가? 여러분, 어떤 게 맞을까요? 그렇습니다. 솔직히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깨어 있겠다라고 결심하지만 작심삼일인 것이죠. 또 넘어지는 것입니다. 또 조는 것입니다. 세상 재미에 한눈을 팝니다. 여러분, 만약 나의 구원이 성실함이나 나의 노력에 달려있다면 여기에 있는 중 그 어느 누구가 그 무서운 심판의 날에 당당히 설 자가 있겠습니까? 저도 그렇게 한다 그러면 자신이 없습니다. 단 한 명도 바로 서지 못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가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입니다. 성경은 놀라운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보여주십니다. 요한복음 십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 이 말씀을 항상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아멘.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던 그날 밤을 기억하십시오. 죽음의 사자가 넘어간 집은 착한 사람이 사는 집이 아니었습니다. 깨어있는 사람이 사는 집이 아니었습니다. 오직 문설주에 어린 양의 피가 발라져 있는 집이었습니다. 집안에 있는 사람이 떨고 있었든지 자고 있었든지 아무 상관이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그 사람의 상태를 보신 것이 아니라 문설주의 피를 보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마지막 날 주님 앞에 섰을 때 하나님은 우리의 공로를 보지 않으십니다. 우리 영혼에 덮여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보십니다. 너는 내 아들 핏값으로 산 내 자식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며 우리를 안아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나의 연약함보다 주님의 사랑이 더 큰 것입니다. 나의 죄보다 예수님의 보혈이 더 진한 것입니다. 이 확실한 구원의 소식을, 소망을 듣고 오늘 하루를 감사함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인자가 도둑같이 오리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도둑은 예고 없이 옵니다. 근데 여러분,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십시오. 도둑이 무서운 것이 누구일까요? 깊이 잠든 사람일까요? 아닙니다. 깨어서 집을 지키는 주인이죠. 도둑은 꼼짝 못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종말이 무서운 도둑처럼 오겠지만, 깨어서 기다리는 우리에게는, 여러분에게는 오랫동안 기다렸던 반가운 신랑으로 오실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 어르신들에게 부탁 말씀드립니다. 이제 늙어서 죽을 날만 기다린다라는 슬픈 말씀은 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에게 남겨주어야 할 위대한 유산이 있습니다. 돈이 아닙니다. 땅이 아닙니다. 이런 거 남겨주면 자식들 싸움만 합니다. 여러분이 남겨줘야 할 것은 기도의 무릎입니다. 기도의 무릎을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아버지 어머니는 마지막 숨을 거두는 그 순간까지 기도하다 가셨어. 우리 부모님은 마지막 천국 소망으로 가시는 그 순간까지 얼굴이 환했어. 이 거룩한 뒷모습을 보여주셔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여러분의 사명인 것입니다. 오늘 교회 여력으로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는 대림절 첫째 주입니다. 이제 이십오 년을 이제 보내면서, 그리고 다시 오실 주님, 그 주님을 기다리면서 우리 다 같이 한번 믿음으로 이렇게 선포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가슴에다가 손을 딱 얹고 보여주시겠어요? 자, 나는 오늘이 마지막인 것처럼 사랑하겠습니다.
아멘. 나는 오늘이 마지막인 것처럼 용서하겠습니다. 아멘. 나는 오늘이 마지막인 것처럼 헌신하겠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두려움은 떠나갔습니다. 세상의 염려와 근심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끊어졌습니다. 오늘 하루를 밭에서 여러분의 맷돌 앞에서 가장 거룩하게 성실하게 마라나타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주님의 오심을 예비하는 거룩한 신부, 복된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